나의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입니다. 토마스 셔클리프 모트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존 스토트 목사님의 책에 보면 나옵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이 호주의 시드니에 가서 어느 집에 하룻밤을 묵게 되었는데 이 집을 가만히 둘러보니까는 이런 이 양쪽 벽면에 끝까지 인내하여 성공한다는 말이 20번이나 적혀 있답니다. 여러분, 집에 가운을 하나 정도는 걸어놓는 사람이 있어도 끝까지 인내해야 성공한다는 것을 온 벽에 이렇게 둘러가지고 써놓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너무나 이상하다 생각해가지고 이제 그 집주인에게 도대체 이걸 왜 이렇게 써놓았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쓴 것이 아니고 토머스 모트라는 사람이 이것을 썼다는 겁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는 이 토머스 모트라는 사람이 시드니에 부두의 이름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사람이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그 사람이 왜 이렇게 글을 썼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주인이 이야기를 해주었는데 19세기 초반에 이 토머스 모트라는 사람은 식품을, 고기를 냉장이나 냉동해서 이 영국으로 파는 일을 하였습니다. 이 냉장해가지고 영국에다가 팔고 싶은데 아무리 노력을 해도 영국으로 가는 중에 고기가 다 상해버렸습니다. 이 토머스 모트라는 사람이 냉장법을 발명해가지고 3년 안에 그 일을 성공할 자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자기 계획과는 달리 계속해서 실패했습니다. 호주와 영국과의 거리가 너무나 멀다 보니까 상하지 않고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실제로 26년이 걸려가지고 냉장된 고기가 호주에서 영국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이 26년이 걸린 동안에 얼마나 많은 실패를 하였겠습니까? 그 실패를 통해서 좌절하고 좌절하고 또 좌절할 때마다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자기 집 벽에다가 끝까지 인내해야 성공한다라고 써놓은 것입니다. 결국 토마스 모트는 이 냉장된 고기가 이제 상하지 않고 호주를 떠나는 첫 모습을 보았지만은 그것이 도착하기 전에도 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무엇을 보여줍니까? 토마스 모트라는 사람은 수많은 실패가 있었지만은 결국 고기를 냉장된 상태로 영국에 수출하는 것에 성공하였습니다. 끝까지 인내해야 성공한다는 것이 그의 좌우명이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여러분 어떠한 절망이 있습니까? 아마 인생을 살아가면서 절망이나 고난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 한 사람의 절망에 빠져있는 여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여인은 엘리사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의 아내입니다. 엘리사 제자 중에 한 사람이 갑자기 죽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여인을 보면은 남편을 슬퍼할 겨를도 없습니다. 남편이 죽었는데 남편을 슬퍼할 겨를도 없이 지금 엘리사에게 찾아와서 부르짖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빚이 얼마나 많으면은 그의 자녀들이 이제 종으로 끌려가게 되었다라고 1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남편이 죽었는데 그 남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이었지만은 죽었는데 오히려 자녀들이 지금 종으로 팔려가게 생겼습니다. 구약 성경을 잘 아는 사람이라면은 아마 이 1절이 의아하게 들릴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장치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뭘 하라고 합니까? 논이나 밭에 모퉁이를 베지 말라고 합니다. 가난한 자가 그 이삭을 가져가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가난하다고 무조건 다 죽는 것이 아닙니다. 또 이렇게 빚이 많은 사람을 위해서 뭘 하나님이 만들어 놓았습니까? 기업 물을 자 제도가 있습니다. 룻기를 읽어본 사람이라면 그 제도를 다 알 수 있습니다. 룻이 너무나 가난하지만은 보아스를 만나가지고 그 보아스가 먼 친척이었지만은 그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해 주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여러 제도가 있는데 왜 여인은 지금 엘리사에게 와서 울부짖고 있습니까? 성경이 말하고 있지 않지만 우리가 충분히 추측 가능한 것이 이 남편이 아마 합법적인 계약을 체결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빚을 다 못 갚으면은 자기 아들을 종으로 해서라도 주겠다라면서 큰 채무를 빌렸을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인은 남편이 죽자마자 이 빚을 갚을 수가 없고 아이는 종으로 팔려갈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지금 엘리사에게 찾아와서 울고 있습니다. 이제 여인은 의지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충분히 이 성경을 통해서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이 기업 물을 자 제도를 통해 친척들이 도우러 와야 되는데 아마 친척이 아무도 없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인은 의지할 곳이 아무도 없으니까는 바로 스승인 엘리사에게 지금 찾아와서 부르짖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 어디서 많이 본 이야기 같지 않습니까? 우리 엘리야를 제가 시리즈로 설교했는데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를 만나서 도와준 이야기와 굉장히 흡사합니다.
굉장히 흡사해 보이지만 차이점이 있는데 엘리야가 만났던 사르밧 과부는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엘리사에게 찾아온 여인은 바로 엘리사의 제자의 아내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죠. 이 엘리야가 만났던 사르밧 과부는 또 뭐가 달랐습니까? 그냥 조용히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살 의지가 없었습니다. 그냥 때가 되면 죽겠거니 생각하면서 그냥 마지막 남은 밀가루를 먹고 죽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 하나님을 믿는 이 엘리사가 만난 여인은 어떻습니까? 선지자의 아내로 그냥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절박하게 부르짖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차이점을 좀 더 본다면은 엘리야가 만났던 사르밧 과부는 어떻습니까? 자기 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방 여인이고 자기 집을 가지고 있는데도 죽으려고 하였습니다. 근데 지금 이 엘리사를 만난 오늘 이 말씀의 이 여인은 집도 없습니다. 더 가난한 거죠. 더 비참한 상태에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여인입니다. 더 비참한 상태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하나님께 지금 매달리고 있습니다. 사르밧 과부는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서 찾아간 것이고 이 여인은 직접 하나님께 나와서 지금 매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혹시 고난이 찾아왔습니까? 여러분은 사르밧 과부처럼 그냥 인생을 포기하며 절망하며 낙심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에 있지만은 오늘 이 말씀의 선지자의 아내처럼 하나님께 부르짖고 매달리며 나아가고 있습니까? 오래전에 미국의 한 광산에서 광부가 크게 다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행크스라는 사람이 바로 그 광산에서 크게 부상을 당하였습니다. 미국의 신문에도 발표되었는데 그 광산에서 일하던 이 행크스는 광산의 갱도가 무너져서 두 눈이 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손은 떨어져 나가가지고 이제 심한 불구가 되었습니다. 앞을 볼 수가 없고 손을 제대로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차라리 죽는 게 낫다는 생각을 행크스가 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자살 시도를 여러 번 하였는데 다 살게 되었습니다. 뭐 어떤 형태로든 간에 자살을 했는데 죽을래야 죽을 수 없는 운명이 되고 말았습니다. 행크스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참 죽기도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왜 이렇게 죽으려고 하는데 죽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죽을 수 있는 이제 좋은 방법이 떠올랐는데 그냥 굶어 죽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굶어 죽기로 결심하고 이제 아무것도 먹지 않습니다. 집에 있으니까 심심하죠. 그래서 어차피 굶어 죽지만은 자기 동네에 예일대 유명한 교수가 와서 강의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강의에 가봤습니다. 가보니까 강의가 아니라 설교였습니다. 어쨌든 뭐 상관이 없으니까 듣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교수가 하나님께로부터 사람마다 받은 사명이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예배가 끝나자 행크스가 그 교수를 따로 만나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나같이 눈도 없고 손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이 있습니까? 그자 한동안 그를 교수가 멍하니 쳐다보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교수가 이 행크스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당신에게는 아직도 입과 귀가 있지 않습니까? 발도 남아있구만요. 왜 사명이 없겠습니까? 이 한마디가 이 행크스의 마음에 큰 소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하나님을 믿고 회개하였습니다. 내가 왜 자살하려고 했던가? 내가 아직 입과 그리고 귀와 발이 있지 않은가? 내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겠다고 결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행크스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간지 아십니까? 스탠포드 대학에 진학하여서 공부하고 미국의 유명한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만약에 그냥 절망해서 자살했다면 인생이 거기서 끝나고 말았을 것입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오늘 이 여인이 보여주는 바가 무엇입니까? 정말로 자살하고 싶은 마음이 들 만큼 인생이 비참하지 않았습니까? 남편이 죽었는데 빚이 얼마나 많으면 자식을 종으로 팔아야 됩니다. 빚을 갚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엘리사에게 나와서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절망적인 순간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십시오. 아무리 우리가 힘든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기도할 수 있는 상황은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을 보시면은 이 엘리사가 찾아온 그 여인에게 3절과 4절에서 4개의 명령을 합니다. 이 4개의 명령에 주목해 보십시오. 이 오늘 3절과 4절의 말씀에 보시면 4개의 명령을 하는데 첫 번째 명령이 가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가 빌리라. 세 번째 명령이 부어라. 그리고 네 번째가 옮겨 놓으라고 말합니다. 이 엘리사는 절박한 마음에 찾아온 여인에게 네 가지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가라, 빌리라, 부어라, 옮겨 놓으라고 네 가지 명령을 합니다. 여러분, 근데 가만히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네 가지 명령 중에 여인이 원하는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지금 뭘 해라는 겁니까? 빈 그릇을 빌려가지고, 그러니까 너는 가서 빈 그릇을 빌려가지고 기름을 부어가지고 옮겨 놓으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오늘 지금 성경에 보시면은 이 여인에게 기름이 얼마큼 있습니까? 2절에 보시면은 한 그릇밖에 없습니다. 그릇을 많이 빌려가지고 뭐 100개든 200개든 빌려오면 뭐합니까? 부을 건 하나밖에 없는데 지금 여인이 필요한 게 뭡니까? 파산하는 입장인데 돈이 필요한데 돈을 주겠다는 말을 한마디도 없고 엉뚱한 이야기만 4개의 명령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 4개의 명령을 하나로 요약하면 빈 그릇을 빌려다 놔라는 건데 빈 그릇 빌려놓으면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내일이면 파산합니다. 신용불량자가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시는 거죠. 옆집에 가가지고 빈 밥솥을 많이 빌려가지고 갖다 놓아라. 빈 그릇을 많이 빌려가지고 여기 가득 세워놔봐라. 뭐 이런 황당한 이야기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웬만한 사람은 아마 이 명령에 따르고 싶지 않을 겁니다. 뭐 하려고 이 명령을 따라가겠습니까? 그 해본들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근데 놀라운 것은 뭡니까? 오늘 성경에 우리가 주목해야 볼 것은 이 여인이 엘리사의 명령에 단 한 번의 불평도 없이 그대로 말씀대로 가서 행했다는 겁니다. 오늘 그 뒷말씀을 보시면은 바로 이 엘리사가 말한 그 네 개의 명령을 그 여인이 그대로 순종해서 합니다. 여인은 바로 나가서 그릇을 빌리고 기름을 붓고 그릇을 옮겨놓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그릇에 기름이 다 차서 빚을 갚았다는 것이 오늘 성경이 말하는 놀라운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도무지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일이 통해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기적은 어떻게 일어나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때때로 도무지 믿을 수 없을 것 같은 그러한 말씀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여인에게 이 엘리사의 명령이 얼마나 믿기 어렵겠습니까? 빚이 있는 그 여인에게 하나님이 빚을 갚아주겠다 이렇게 말하면은 얼마나 믿기 쉽습니까? 빚이 있는데 빈 그릇을 가져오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내가 지금 원하는 기도의 응답이 대답이 아닌데요. 하나님 왜 이렇게 응답하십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절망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때때로 내가 기도하는 기도 제목대로 응답하는 것이 아니라 다르게 역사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절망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십시오. 오늘 여인이 순종한 것처럼 순종하며 나아가십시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절망이 다가왔지만은 결코 그 절망 가운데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 모든 것 가운데서 함께 하시게 될 것입니다. 나폴리의 어느 공장에 일하는 가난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이탈리아 나폴리에 가난하게 일하는 소년이 있었는데 이 소년은 공장에서 일하면서 노래 부르는 것을 너무나 좋아했습니다. 자기는 꿈이 공장에서 일하지만은 오페라 가수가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10살 되던 해에 이제 꿈에 그리던 성악 레슨을 처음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가난하지만은 희망을 가지고 레슨을 받았습니다. 그 목소리를 처음에 딱 들어본 선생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야, 너는 노래를 할 필요가 없다. 목소리가 다듬어지지 않았어. 너 목소리를 가지고는 절대로 성악에 성공할 수 없다라고 비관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공장에서 일하지만은 이 모든 것들을 다 꿈을 위하여, 성악 꿈을 위하여 살았던 이 소년은 너무나 좌절합니다. 그때 어머니가 같이 기도해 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할 수 있을 거야. 하나님이 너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사용해 줄 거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가자고 말합니다. 아들은 좌절해서 포기하겠다고 말하는데 그때마다 이 어머니가 같이 기도하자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른 선생님에게 찾아갔습니다. 다른 선생님도 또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또 다른 선생님에게 찾아갔습니다. 근데 찾아갔던 선생님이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가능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때 어머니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어떤 일을 해서라도 레슨비를 마련할 테니까 너는 계속해서 노력해라. 최고가 될 것이다. 그는 계속해서 노력하여서 최고의 테너 가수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누구의 이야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이 사람이 바로 엔리코 카루소입니다. 모든 선생님들이 안 될 거라고 말하였지만은 그가 하나님을 믿고 절망하지 않을 때 바로 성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이 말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오늘 절망이 찾아올 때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왜 하나님이 우리가 어려울 때 바로 대답해 주지 않을까? 오늘 이 여인의 이야기로 말하면은, 아니 이렇게 파산해 있을 때 그냥 바로 즉각적으로 돈을 주시면 되지, 왜 이렇게 빈 그릇을 빌려오는 또는 그것을 기름을 붓는 이런 명령들을 하실까? 왜 이런 순종을 요구하실까? 우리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고난이 다가오면 하나님 바로 그 다음날 그 문제를 해결해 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것이 여러 날 지나게 됩니다. 마치 하나님이 관심이 없는 것처럼 그냥 고난이 오면은 너 스스로 해결하라는 것처럼 응답이 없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럴 때 너무나 좌절이 오는 거죠. 그럴 때 너무나 실망이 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경 말씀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우리 요즘 우리가 전도서 말씀을 큐티하고 있는데 아직 여기까지 가지 않았는데 전도서 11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구약성경 전도서 11장 1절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전도서 11장 1절입니다. 구약성경 959면에 있습니다. 우리 지금 매일 성경 큐티가 전도서를 진행 중인데 아직 11장까지 오지는 않았습니다. 구약성경 959면 전도서 11장 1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 떡을 물 위에 던져라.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도로 찾으리라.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는 내 떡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분, 떡을 물 위에 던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떡이 없어지는 거죠. 뭐 어렵게 생각할 것이 없습니다. 여기 떡이 여러분 뭐 쌀, 돈으로 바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던져놓으면 내 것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 날 후에 어떻게 도로 찾으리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세상에 말하는 원리는 뭡니까? 어떻게든지 안 쓰고 내 품에 모든 게 있어야 돈이 모입니다. 남한테 줄 거나 쓸 것을 두 개 쓸 것을 하나도 아껴야만이 모인다라고 말하는 것이 세상의 원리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합니까? 내 떡을 물 위에 던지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것을 던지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도로 채워놓으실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원리입니다. 세상의 원리대로라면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교회를 다니는 것이 정말 시간 낭비입니다. 이 시간에 아르바이트를 해도 돈이 더 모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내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바로 여기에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왜 성경에 그 여인에게 여러 가지 명령을 엘리사가 내렸습니까? 내 믿음을 보이라는 겁니다. 바로 그렇게 믿음대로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고 있습니까? 너는 내 떡을 물 위에 던져라. 그리하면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하워드 켈리라는 아주 가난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이 소년은 가정형편이 너무 어려워서 끼니를 제대로 잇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이 소년이 가지고 있는 돈이라고는 조그만한 50센트짜리 동전이 전부였습니다. 그거를 가지고 밥을 먹고자 아무리 돌아다녀도 밥을 주는 데가 없습니다. 너무나 답답한 마음에 어느 집에 그냥 문을 두들겼습니다. 그러자 소녀가 나왔는데 이 소년이 50센트짜리 동전을 보이며 제발 먹을 것을 달라고 말합니다. 그자 그 소녀가 너무나 불쌍해 보여서 그냥 집에 있는 따뜻한 우유를 한 잔 꺼내와서 줍니다. 돈은 필요 없다면서 그 우유를 받아 마시라고 말합니다. 우유를 먹고 난 다음에 너무나 감사해서 이 하워드 켈리가 그 소녀의 이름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 집을 유심히 보고는 그 집 주소를 기억하고 돌아갔습니다. 수십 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바로 그 우유를 한 잔 줬던 소녀가 중년의 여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희귀병이 걸려가지고 동네 병원 의사들이 다 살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기적같이 이제 큰 도시로 옮겨가지고 살게 되었는데 돈이 너무나 많이 나옵니다. 이 병원비가 엄청나게 나와서 이 여인이 그 빚을 감당할 수 없을 거라는 두려움이 듭니다. 자기를 고쳤던 의사가 와가지고는 이 여인과 이야기를 하는데 어느 지역에서 왔느냐, 그리고 어디에 사느냐, 그리고 이 주소를 물어보고 이름을 물어보는데 의사가 놀랍다는 눈빛으로 쳐다봅니다. 이 여인이 퇴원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너무나 청구서를 바라보는 것이 두렵습니다. 도대체 이 돈을 내가 어떻게 갚을 수 있을까? 영원히 못 갚진 않을까? 염려하면서 청구서를 들었는데 그 청구서 맨 아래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우유 한 잔으로 전액 지불되었습니다. 모든 청구서 빚이 우유 한 잔으로 전액 지불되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하워드 켈리라는 사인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뭘 보여줍니까? 어릴 때 우유 한 잔을 대접했을 뿐인데 그것이 바로 큰 청구서를 갚는 빚으로 바로 돌아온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뭘 말합니까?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진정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든 삶을 지켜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의지하고 있습니까? 저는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삶이 어려울 때마다 늘 떠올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이 엘리사를 만났던 여인처럼 삶이 어려울 때마다 제가 늘 읽으며 말씀을 붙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시편 37편 25절입니다. 시편 37편 25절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828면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828면입니다. 시편 37편 25절입니다. 시편 37편 25절 다 찾으시려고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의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아멘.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인생에 절망적인 순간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는 그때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있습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오늘 엘리사를 찾아왔던 여인처럼 인생이 절망적인 순간이 찾아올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무엇을 의지해야 될까요? 여러분, 말씀을 의지하십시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다고 성경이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굉장히 큰 일을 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남을 위해서 목숨을 내던지는 그런 일을 한 사람이 의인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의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다 의인인 겁니다. 근데 오늘 이 시편의 저자가 지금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평생을 살아보았지만은 하나님을 믿는 자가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다라고 성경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붙드십시오. 여러분, 재정적으로 어렵습니까? 여러분, 인생에 어려운 문제가 생겼습니까? 그때마다 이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반드시 지켜주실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정말로 어떠한 어려움이 있든지 간에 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하나님께 여러분의 모든 삶을 드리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